성딸기입니다. 여기는요, 성이 그려진 맵인데 이쪽에 한번 가볼래요.
성딸기입니다.
아우 진짜. 아, 제 동생 때문에.
얘는 바다를 타요.
아니요, 땅속에서. 아이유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제 가죠.
뭐야? 깜짝아. 까야구나. 내 민호를 공격해. 여기. 누나?
이제 얘가
여기 좀 나와 있어. 누나, 얘 누구야?
아, 저
얘 누구야?
공주.
누나, 내는 어디에 타요?
네.
누나, 이것 봐. 너, 이것 봐. 너 엄청 커.
이거 제가 봤어요.
너 엄청 커, 누나.
가보죠.
누나, 너 엄청 커.
알겠어요. 저쪽 열쇠를 먹어야 된대요. 아우, 저 넘어졌어요.
누나, 얘 누구야?
내가 먹었다.
누나, 얘 누구야? 지금? 누나, 얘 누구야?
아, 제가 진짜 어려워가지고 포기했었거든요.
누나, 얘 누구야? 누나, 얘 누구야?
몰라, 이놈아. 제가 알기로는 저기가
누나, 나 엄청 크잖아, 원래.
그대로
그래서 좋은데, 이렇게 택시 공격하잖아.
누나도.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맞답니다.
누나,
이게 처음 해보던 건데 윤호가 아니 유딸기가 시작하자고 해가지고 나갔다 오세요.
누나, 누나 없어. 네.
나갔다 오세요. 이게 뭐 이상하네요. 계속 뭐가 떠요. 아까 떴는데 어? 뭐요?
내 딸내지 마라, 원래.
얘가 갑자기 나오네. 이렇게 소리를 줄여볼게요. 이게 좀 무서워가지고요. 전자이금 너무 무섭죠, 저는.
누나, 내 멀리 있어, 원래. 내 여기에 사는.
옆쪽으로 가.
누나 없어요. 누나 나갔다 오세요.
죄송합니다.
왜요?
제 마음이에요.
누나, 혹시 얘도 있어?
이제 누나 죽었니?
아니, 안 죽었어. 하여튼 나가서 거. 오, 누나. 와, 블랙홀에서 나왔고. 안 돼, 나 블랙홀 죽여볼래.
걸릴 수 있을까요? 네. 확실히.
어,
안녕? 깜짝. 아, 무서울 줄 알았는데 괜찮아.
나, 응.
그래도 공격을 합니다. 이래도. 죽겠네요.
나 지금 얘한테 죽었어. 누나,
얘는 누구죠?
네?
아, 어휴, 이상해.
혹시 얘 망망?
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 지금 기타 먹으는 내 기타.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답니다.
누나, 여기 한번 들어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아, 체력이 나온다. 여러분, 이게 이상해요. 체력이 달고 있어요. 야! 어? 뭐지? 이 풀은 자연인데? 자연이다. 와, 무섭긴 하다요.
누나,
아, 그런데, 이거 퀄리티 있을 것 같은데.
누나,
근데
누나, 내 손을 잡아먹어.
놀이터가 왜 갑자기 있지?
우리 편에 내가 있어. 아, 내 책상에 있나 봐, 책상.
저
네.
여러분, 저 도망갈래요.
나 한 번 나한테 변신해볼게.
변신이 아닌 것 같아. 아니, 그쪽에 있구나.
오.
아이 케어 도네 슈니.
누나, 나 내 편 됐다. 봐봐.
잠깐만, 무료 획득이 뭐지?
누나, 남도야?
한 번?
뭐보.
얘 퀄리티 있긴 하네.
응.
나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데?
맞아.
아, 도망가기는 하다. 얘 겁나네?
응, 내 땅 속에 있어.
뭐야, 땅속에 들어가서 저는 이걸, 저는 이었으니까. 그지 뭘? 안녕. 엄마.
내 진짜 귀엽다.
구해줄게.
누나, 내
저를 미치긴 하는데, 아, 뭐, 괜찮아요.
누나, 내 카톡캔이야, 카톡캔.
어차피 얘는, 응? 야,
카톡캔, 뭐야? 어, 저기 카톡.
야, 나 무서워.
누나, 저기 카톡캔도 있어, 카톡캔.
아, 갑자기 공격하네요. 이상해요. 저를 미쳐서 아까
누나, 이 가면은 뭐지?
응, 안녕?
이 가면은 뭐야?
어?
아!
나를 찾아라.
내 카톡캔이 안 나와, 카톡캔.
예.
내 카톡캔 받아진다. 카톡캔 들어가, 여기 카톡캔이 왜 있어? 한번 들어가봐.
나 카톡에 너는 이게
카톡. 그 양이, 그, 네?
뿍뿍뿍뿍뿍 어?
그, 내 귀엽지 않아? 어, 내 손을 잡아막는데.
아니야. 얘 착한. 너 왜 그렇게 끼니?
응.
나 그러면, 다른 애들, 다른 애들.
이게 뭐야?
봐봐.
윤야, 너는 이상한 거 봤어.
뭐?
이게. 아니, 이쪽도 귀신이 있어!
응.
이건 어디? 뭐야?
어, 똑같아, 다른 애들가.
한번
다른 애들가.
뭐야? 쟤.
네? 얘도 다른 애들이야.
왜? 어?